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회적 경제와 시민사회 역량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또 배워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09년에 12월 유엔 총회에서 협동조합이 사회와 경제에서 수행해 온 여러 가지 역할과 공헌에 대해서 세계인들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국제협동조합의 해를 2012년으로 정하고 그것에 대한 결의를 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시장의 원리, 경쟁의 원리, 개인주의를 기본으로 하는 신자유주의는 한국은 물론이거니와 세계 도처에서 여러 가지 격차, 경제나 소득, 고용, 지역 등의 격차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 배제를 심화시켰으면서 신자유주의적 경제 성장 정책은 지역의 생태 그리고 환경과 지구 환경의 악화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현상들을 일어나면서 이제는 어떤 국가적인 부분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사회적 기업과 같은 비영리 협동조합, 민간조합의 형태로서 사회 경제적 어떤 섹터 간의 소통과 연대를 바탕으로 이런 여러 가지 지원을 더 활성화하고 그에 따른 국가의 역할을 모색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이제 안건이었고 또 주요 이슈로 제시되었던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회적 경제의 어떤 역사와 또 기본적인 정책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사회적 경제론은 잘 알듯이 프랑스를 중심으로 전개되어서 진행했습니다. 19세기 이제 경제학계에서는 어떤 국가의 부를 증진하기 위한 목적으로 공업화와 경제성장 그리고 자본 축적을 중시하는 그러한 이제 국가적인 경제, 사회적 경제가 주류로 다루어졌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정치 경제학은 경제의 자본주의화의 어떤 진전에 따라서 빈곤과 양극화 및 빈부의 격차 또는 환경의 파괴, 농민이라든가 노동자, 어린이에 대한 노동, 여성의 노동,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소외 문제를 일으켰고, 그리고 인권의 문제 같은 것이 사회적인 이슈로 제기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문제를 소홀히 다루어졌기 때문에 이 문제를 잘 다루기 위해서는 사회적 경제론이 등장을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적 경제론의 주장들은 이제 마르크스의 케인즈 경제학을 토대로 해서 복지국가론을 흡수하게 되면서 그 영향력은 사실은 상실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970년대 이후에 들어와서는 사회주의 국가들이 경제적인 어떤 붕괴라든가 선진 자본주의의 복지국가 체계에 있어서 그 쇠퇴에 의한 사회적 경제론에 대한 재검토가 일어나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제2의 어떤 혁명을 통해서 수많은 민간 비영리 조직이 급증하게 되는 그 사회 현상을 반영을 하면서 이제 진행이 됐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회적 경제론의 특징은 시장 경제의 토대를 둔 혼합 경제 체제 속에서 국가 부분과 민간 부분이 서로 다른 독자의 구성으로서 민간 비영리 협동 조직의 역할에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도 자본의 어떤 자유로운 이동이라든가 그 밖에 이제 지역사회가 쇠퇴가 되면서 좀 그런 부분들이 심화가 되면서 지역사회의 어떤 유지라든가 중대한 문제로 언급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지역사회의 어떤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서 민간 비영리 협동 조직에 대한 지원을 정책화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민간 비영리 조직을 사회적 경제 조직이라는 명칭으로 총괄이 됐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회적 경제 이념으로 하는 민간 비영리 협동 조직의 섹터 만들기 운동은 1970년대 이후에 프랑스를 중심으로 해서 유럽 전체로 확대되어졌습니다. 76년에 처음으로 이후에 이제 네, 공제조합이라든가 협동조합의 여러 가지 활동, 그리고 전국에 뭐 기타 관련된 어떤 위원회가 설립이 되고 이것들을 총괄하는 표현으로서 사회적, 경제적, 경제의 조직이라는 개념들이 처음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뭐 이후에 또 유럽 각지에서 이런 것들이 개최가 되면서 사회적 경제 운동이 전 유럽으로 확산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가 이제 그 사회적 경제 조직이 사회적 목적을 갖는 자립 조직이면서 그 연대와 1인 1표를 토대로 하는 회원의 참가를 기본적 원칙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조직이 일반적으로는 협동조합이라든가 그리고 공제조합, 이런 이제 어떤 법적인 형태를 갖게 되는 부분들이 진행이 됐습니다. 또 뭐 지금까지 역사에서 사회적 경제 조직이 사회 변화에 대한 적응 능력을 과시하는 선구적 역할을 해왔다고 이제 평가되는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회보험이라든가 연금, 그리고 이런 이제 상호 부조 조직을 만들어서 오늘날의 사회보장 제도의 어떤 토대를 이루었다, 구축했다라고 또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경제 조직은 사회적인 목적을 갖고 그 연대의 힘에 의해서 사회적 평가가 이제 높은 비즈니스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시민이라든가 생산자, 소비자에 대한 다양한 그런 니즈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대응하면서 새로운 그 시장을 개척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사회적 경제에 관련된 어떤 협의체들, 조직체들이 이제 공공적인 활동에 대해서 그 시민 참가를 촉진을 하고 또 개인을 수호하면서 사회의 기본적인 가치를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이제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어떤 기업이라든가 동등한 다양한 지원 조치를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도 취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한 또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한번 평가가 필요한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사회적인 어떤 경제 조직은 사회적 목적을 갖고 연대의 힘에 의해서 사회적 평가가 높은 비즈니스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을 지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사회적 경제에서 그 경제학적인 이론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그 기업의 어떤 사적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구조개혁은 실업자를 대량으로 창출을 초래하고 창출하고 그리고 시장 경제에서 발생하는 구조개혁의 고통이 도산이나 실업으로 제한된 부분의 인간에게 어떤 고통을 안겨주는 부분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는 어떤 이제 재정에 대한 거, 그리고 이걸 공동경제라고 이제 또 보았을 때 실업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이러한 이제 부분들이 이제 하나의 전가되는 부분들로 또 이어지게 됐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사회적 경제, 즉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이제 구조조정의 이제 배후 이념 또는 배후 이론이 바로 경제인의 가정을 전제로 성립하고 있는 어떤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에서 이제 인간의 이기심을 토대로 한 그 이제 경제학, 즉 경제인의 어떤 가설은 인간의 전체성을 종합적 그리고 입체적으로 파악하려는 것이라기보다는 이제 이런 거를 근거로 해서 인간의 어떤 측면만을 단순화시키는 논리적 가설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기심을 토대로 해서 한 어떤 경제인으로 살아가게 한다는 어떤 이제 뭐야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행동 규범을 그 기후로 또는 뭐 여러 뭐 역사와 문화라든가 관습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미명하에 도입이 되게 된다면은 사회적 격차가 확대가 되고 그로 인해서 사회의 균열이 발생하게 될 부분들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인이 아니어도 인간은 어떤 그러니까 뭐 사랑을 기반으로 고통을 나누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 간의 어떤 우정과 또 애정을 갖고 또 꿈과 희망을 행동 기준으로 해서 인간 사회를 보다 아름다운 방향으로 나가게 하면서 사회가 훌륭하게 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학에서 가정하고 있는 그 합리적인 경제인이라고 했을 때는 뭐 여러 어떤 어려움이라든가 또 고통을 순식간에 합리적으로 계산해서 그 인간의 정서적 측면에 합리적 경제인에게서 이렇게 사라져 버리는 경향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어떤 이제 고통이나 희락을 순식간에 계산하는 기계에 지나지 않고 이 그런 이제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예를 들면 기계적인 인간관을 토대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신자유주의라든가 구조조정이라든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논리와 현실 정책이 전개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에서는 이와 같은 기계론적인 인간 이런 부분들을 거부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경제인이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지혜가 있는 사람, 뭐 지성인 또는 뭐 예, 또 이런 이제 나름 그 좀 지성을 겸비한 경제인이라는 가설을 토대로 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형성하게 되는 그런 이슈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립하는 또 다른 패러다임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그 이제 독일에서 발전시켰던 재정학, 이제 재정사회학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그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사회경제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흐름이 모두 그 시장 경제의 중심에서 영국의 논리에 이제 약간 대응하기 위한 하나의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이제 독일에서 발전시켰던 뭐 재정학, 즉 이제 경제인의 가설을 토대로 해서 여러 가지 뭐 경제학의 여러 가지 이제 힘의 자유를 초래하지 않는다는 것에 초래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이제 간과했던 그런 내용들도 있었는데요. 이러한 이제 경제 또는 재정 부분에 있어서 시장 경제와 더불어 재정이 그 차이, 이제 재정의 차이가 양쪽 수레바퀴로 되지 않으면 국민 경제는 발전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이론을 다양하게 뭐 이제 검토를 하면서 인간의 본성이 이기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 상호 간에 공감할 수 있는 사회적 존재로서 인간을 이해하고 있다라고 보면서 이거를 그 인간 상호 간에 공감할 수 있는 사회적 존재로서의 인간을 좀 이렇게 어, 뭐랄까요?
조금 이렇게 무마시킨 그런 경향들이 있었다라고 예, 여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아담 스미스가 얘기했던 인간 상호 간에 공감할 수 있는 상호적 존재로서의 그런 인간관을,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비용, 경제적인 원리도 중요하지만은 거기에 따라서 서로 인간의 관계 속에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회성 부분을 중시하고 있다라고 보면서 인간은 이제 공감을 토대로 자발적으로 협력하는 존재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발적 협력을 토대로 협동사회의 건설을 퓨리에는 주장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재정학이 경제적인 어떤 공동경제인 재정을 중시했다면 이제 프랑스는 사회경제학의 자발적 공동체에 주목한 것이고, 그리고 이 자발적 공동체가 바로 사회적 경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 부분에 또 다뤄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국민경제라는 부분들을 또 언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알도프 하이린리 고딜프 바그너는 국민경제에 대해서 그 세 가지의 원리를, 조직화된 원리를 제시를 했습니다. 바로 이제 사적 경제 또는 개인주의적 경제 조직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공동 경제 조직이고, 세 번째는 자선적 경제 조직입니다. 우선은 사적 경제 조직은 개인주의적 경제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개인의 어떤 뭐 편안함과 또 자기의 부의 축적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조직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공동경제 조직이라고 해서 그 개인이 아닌 우리가 같이 함께 그런 이제 라는 의식을 가지고 이루어진 경제 조직이고, 그리고 이제 개인주의적, 여기에서 이제 개인주의적 경제 조직은 어떤 이기심의 동기를 토대로 하고 있고, 그리고 공동경제 조직은 공감이라든가 공동의 동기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선적 경제 조직인데, 이것은 이제 말 그대로 자선적인 동기를 토대로 해서 조직되고 그거를 토대로 기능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자선적 경제 조직에 대한 부분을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이제 뭐 여기 자선적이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자발적 공동체 부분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 그대로 이제 바그너가 이야기한 것이 자유주의를 결합해서 어떤 자유 공동의 경제를 자발적 공동경제 또는 사회적 경제로 중요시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자선적 경제 조직은 개인주의적 경제 조직과 공동경제 조직과의 어떤 틈새를 메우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자선적 경제 조직은 가족이나 커뮤니티와 같은 그런 이제 섹터로 뭐 이렇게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부분에서 우리가 사회 시스템에 대한 내용도 한 번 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회 시스템이라는 것은 인간과 인간의 자발적인 협력에 의해서 결합된 어떤 공동체적 인간관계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세 가지 하부 시스템이 토탈 시스템으로서 인간의 사회 총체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사적 경제, 공동경제, 자선적 경제 조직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 이제 세 가지 하부 시스템이 인간 사회의 총체를 형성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바로 이 세 가지 경제 조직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경제 시스템은 이기적 동기를 토대로 해서 한 개인주의적 경제 조직과, 그리고 정치 시스템은 공동의 동기에 의해서 토대를 둔 공동적 경제 조직이고, 이제 그 중에서도 강제적 공동경제이고 사회 경제학에서 중시하는 자유의지적 결합에 의한 그 자유공동경제는 자발적인 협력 조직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사회 시스템으로 분류되고, 그 사회 시스템은 자선적 동기를 토대로 해서 자선적인 경제 조직에 대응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 시스템이라는 것은 그 협동조합과 같은 어떤 volunteer sector와 가족 커뮤니티 또는 이런 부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